무한경쟁과 약육강식의 치열한 세상 속에서 겸손이라는 단어는 그리 환영받지 못하는 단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간성이 파괴되고 범죄 지표가 매년 상승하는 이유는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잃어버린 겸손 때문이며 교회 안에서조차 분열과 갈등이 존재하는 이유도 믿음과 겸손을 분리해서 보는 잘못된 인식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겸손한 백부장을 칭찬하시면서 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며 감탄하셨을까요? 왜 향유옥합을 발 위에 붓고 머리로 씻어준 여자를 칭찬하시면서 창기와 세리가 너희보다 먼저 천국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 우리가 돌이켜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을까요? 천국으로 가는 여정에 가장 큰 걸림돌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교만일 것입니다. 겸손히 주님의 피 뿌린 옷을 입고 은혜에 빚진 자로 걸어가는 자들은 도중에 낙오할 일이 없으나 마음속에 교만이 싹트고 자라게 되면 천국 여정에 매우 큰 위기를 가져오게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처음부터 줄곧 교만했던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처음엔 겸손하게 시작했던 자들을 향한 경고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교만 때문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고 그들의 잣대로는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이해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증오했고 저주했으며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살다가 천국에 가서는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은 영에 속한 것으로서 세상에 사는 동안에 품었던 마음 상태 그대로를 영원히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음을 겸손하게 지키라고 말입니다. 사랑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며 구호만으로는 증명되지 않습니다. 율법의 완성이 사랑이라면 사랑의 완성은 겸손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은 온유하고 무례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다고 하였고, 사도 요한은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겸손이 없는 믿음은 마치 기름이 없는 등과 같은 것입니다. 겸손하신 만왕의 왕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는 속담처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사이에 가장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의 믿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탄이 뿌린 교만의 씨앗이 남아있다면 우리 안에서 뿌리 뽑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겸손으로 평가하실 것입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